성경을 푸는 세 가지 열쇠. 요한계시록을 중심으로 성경을 적용하는 세 가지 방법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내가 주의 날에 성령 안에 있었으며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내 뒤에서 들었는데. 요한은 계시록 일 장 십 절에서 자신이 주의 날에 영 안에 있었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주의 날은 대환란 기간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요한의 입장에서는 현재가 바로 대환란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요한이 대환란 기간을 가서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계시록이나 히브리서, 마태복음 등을 잘못 적용해서 현재 자기 자신에게 그것을 적용하는 우를 범합니다. 그래서 구원을 잃어버린다는 교리를 확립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요한계시록에는 구원을 잃어버린다는 그런 구절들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생명의 책에서 이름이 지워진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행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현재 교회 시대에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대환란을 겪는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요한이 자신이 대환란에 있는 것처럼 해서 이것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우리는 교회 시대를 살고 있고 요한이 요한계시록을 기록할 때 하나님께서는 영 안에서 그를 대환란을 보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자기 자신이 주의 날에 영 안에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에서 보면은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언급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팔 소리를 듣고 그리스도인들이 휴거되는 것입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그러므로 네가 보는 것을 책에 써서 필라델피아와 라오디게아에게 보내라 하시더라. 여기서 알파와 오메가는 실제 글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자신이 처음과 마지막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근데 이 말씀을 하시는 분은 지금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이신 거죠. 하나님께서는 처음과 마지막이기 때문에 인간이 겪는 이런 시간을 겪지 않으십니다. 과거나 현재나 미래가 모두 하나님의 손 안에서는 현재로 보여지는 것입니다. 시작도 없고 끝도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요한에게 요한이 보는 것은 무엇이나 다 책에 기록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그것을 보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서 요한은 그것들을 본 것은 뭐든지 기록을 해서 일곱 교회에 보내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똑같은 구절이라 할지라도 세 가지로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 세 가지 적용 방법을 알게 되면은 성경을 보는 눈이 띄게 됩니다. 첫 번째는 교리적인 적용입니다. 교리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어떤 특정한 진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 구절들이 특별하게 말하는 바가 무엇인지, 특정의 진리가 무엇인지를 알아보는 것입니다. 성경이 기록된 첫 번째 목적은 교리를 위해서입니다. 특정 시대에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 구절 그대로를 읽고 이해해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교리를 이해하고 그 다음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계시록 이 장이나 삼 장에 보면 행위 구원이 나옵니다. 행위를 통해서 구원을 얻는 것이죠. 생명의 책에서 이름이 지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특정한 진리가 되는 것입니다. 즉 대환란 기간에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는가라는 것을 교리적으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계시록 전체에서 교리적으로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행위와 믿음이 적용되는 것입니다. 대환란 기간이기 때문에 믿음과 행위로 구원받는다는 그런 교리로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역사적 적용을 볼 수 있습니다. 역사적 적용이라는 것은 그 시대의 그 시간표상에서의 역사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요한계시록에서는 일곱 교회에게 요한이 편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역사의 시간표에서 실제로 일곱 교회에게 쓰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 그 시대에 소아시아 지역에 있었던 일곱 교회에 요한이 이 요한계시록의 편지를 써서 그들에게 보낸 것입니다. 이것이 실제로 살아가고 있는 그 삶에서 일어나는 상황입니다. 그 시대의 역사를 말하는 것입니다. 교리와는 조금 다릅니다. 그 다음은 영적으로 적용하는 것입니다. 거의 대부분의 이단들은 성경 구절들을 전부 다 영적으로 적용을 하고 해석을 하며 시대를 구분하지 않고 거의 모든 구절들을 자기 자신에게 적용을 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영적으로 적용한다라는 말은 그리스도인들이 성경을 통해서 바로 세움을 받고 의로 훈육을 받고 이런 의미입니다. 여호와의 증인들을 비롯한 거의 대부분의 이단들은 성경을 영적으로 해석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예를 들어서 계시록 칠 장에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나옵니다. 사실 이스라엘 이 열두 지파는 대환란 기간에 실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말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말씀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자기 자신들이 이스라엘 열두 지파라고 영적으로 적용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가 되는 것입니다. 십사만 사천 명이 자신의 교단의 사람들을 언급하는 것이라고 억지를 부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것은 없습니다. 사실 영적 적용이라는 것은 아주 위험합니다. 구절들을 자기 멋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 생각대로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백이면 백, 천이면 천, 여러 가지 교리가 이런 영적 적용을 통해서 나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계시록을 보면은 계시록은 대환란 기간에 교리적으로 적용됩니다. 그래서 믿음과 행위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역사적으로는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요한이 직접 편지를 써서 보낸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 계시록을 통해서 영적 교훈을 도출해서 자신이 살아가는데 믿음을 바로 세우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도록 영적 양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시편 이십이 편을 통해서 이 세 가지 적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주께서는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돕지 아니하시며 나의 신음하는 말들을 멀리하시나이까? 자, 이 말씀을 어떻게 적용하면 되겠습니까? 역사적으로 봤을 때 이것은 다윗 왕이 하는 고백입니다. 자신이 버림받은 기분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 울부짖는 그런 시입니다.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부르짖는 것입니다. 실제 다윗이 하나님께 이런 기도를 드렸고 실제로 다윗이 이 시편을 기록했습니다. 이것이 역사적인 적용입니다. 다윗 시대에 자신이 경험한 것을 기록을 한 것입니다. 근데 이 구절을 교리적으로 보면은 이건 전혀 다른 이야기가 됩니다. 이 구절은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언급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주께서는 나를 버리셨나이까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예수님의 십자가상의 말씀을 시편 이십이 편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교리적으로 적용하는 것입니다. 다시 이것을 영적으로 적용해 보자면 이 구절을 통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영적 상태를 되돌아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마음이 이렇게 다윗이 부르짖었던 것처럼 그렇게 부르짖을 때가 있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주께서는 나를 버리셨나이까. 삶의 여러 가지 고난이나 어려움들이 있을 때 그리스도인들도 이런 마음을 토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경은 세 가지로 적용을 해서 볼 수 있습니다. 시편도 예언적인 책이고 계시록 역시 예언의 책입니다. 그래서 예언의 책을 다룰 때는 특히 이 세 가지 적용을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교리가 엉망진창이 되어버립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사야 오십삼 장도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아주 위대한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메시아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장사되시고 부활하신 이야기가 구약에 이미 예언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유대 율법학자들은 이사야 오십삼 장을 예수님에게 적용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 구절을 이스라엘 국가에 적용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시련을 당하는 것에 적용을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성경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런 일은 아주 위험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첫 번째로 그 성경 구절에 대한 교리적 진리를 가르치고 싶어 하십니다. 교리적 진리는 현재일 수도 있고 과거일 수도 있지만은 예언적인 성경에서는 보통 미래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 예언은 시간에 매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점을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는 한갓 인간에 지나지 않기 때문에 인간 역사 육천 년에 있었던 그 모든 것들을 자신에게 적용하려고 하는 그런 습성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각 세대에 맞게 그들에게 말씀하고 싶어 하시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성경 전체 육십육 권은 인간 역사 육천 년에 있어서 각 세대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부분들이 어, 따로따로 이렇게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자기 자신만을 생각하기 때문에 이 성경 육십육 권을 모두 다 자기 자신에게 교리적으로 적용하려고 하는 그런 무지의 소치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께서 쓰셨고 성경을 해석하려면 하나님의 입장에서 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 시대의 사람들에게만 어떤 교리적인 것을 가르치고 싶어 하지 않으십니다. 모든 세대를 살아가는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피조물들에게 그 시대에 어떻게 구원을 받고 어떻게 행해야 되는지를 말씀하고 싶어 하십니다. 그 말씀을 하나님께서는 성경 육십육 권에 넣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과거에서 현재를 보실 수도 있고 또 과거에서 미래에 일어날 일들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를 예언하는 성경 구절인데도 과거로 쓰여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는 미래에 일어날 일 역시 이미 일어난 일과 동일하게 같은 선상에서 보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시간을 초월하신 분입니다. 현재에서 미래를 말할 수 있고 미래 일을 볼 수도 있고 그 일들을 현재 시제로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시간에 매이지 않고 하나님은 영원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본성과는 다릅니다. 그래서 인간의 입장에서 성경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는 것은 아주 위험한 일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허물로 인해서 과거의 상처를 입으신 것으로 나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악으로 인하여 상하셨습니다. 근데 시제가 과거입니다. 미래를 예언하는데 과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 과거로 되어 있지만 여전히 미래를 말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시간의 구애를 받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계시록은 예언의 책입니다. 역사적으로는 일곱 교회에게 말씀하고 계시지만 교리적으로는 대환란을 통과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은 사실 이사야가 이스라엘 민족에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역사적인 문맥에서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에 관한 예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리적인 것과 역사적인 적용이 되겠습니다. 성경을 해석할 때는 이 세 가지 방법을 꼭 기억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 교리가 뒤죽박죽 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나누어서 공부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